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스찬 헤럴드 티비 뉴스룸의 손동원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뉴스룸을 시청하시고 격려와 사랑의 메시지를 보내주시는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교회는 개혁의 주체인가, 개혁의 대상인가입니다. 최근에 한 교회의 성탄 이벤트 영상이 며칠 동안 에스엔에스상에서 회자되었습니다. 삼십 초가량의 비교적 짧은 영상이었는데 영상을 찍은 것으로 보이는 사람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에서 이 달러씩 가져가네요. 이게 무슨 일인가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이 달러를 꽂아놓고 아이들이 가져가는데 목사님이 주도하고 있네요. 미국에서 행운의 상징으로 여기는 이 달러짜리 지폐를 성탄 트리에 달아놓고 교회 아이들에게 하나씩 뜯어가게 한 것입니다. 영상을 본 사람들은 멘트를 한 사람이 느낀 것과 같은 반응을 보이면서 성탄 트리에 돈을 달아놓는 것 자체가 세속적이고 특이한 발상이라며 비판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교회는, 어, 미국 오클라호마 주에 있는 A 한인 교회였습니다. 영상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에 촬영된 것이었는데 돈 추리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A 교회의 한 교인이 영상을 입수해서 에스엔에스 상에 올렸던 것입니다. A 교회는 지난 십이월 십삼일 이 달러 지폐 오십 장으로 교회 성탄 추리를 장식했습니다. 전날에 팔십 세가 된, 어, 성도가 살아오면서 가장 큰 행운은 예수님을 믿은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헌금을 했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의논하다가 돈 추리를 생각해낸 것입니다. 비 목사는 예배 때 추리에 돈을 붙이게 된 이유를 설명하면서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줄 수 있을까 고민한 결과였다. 동기가 아름답다고 생각해서 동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돈 추리를 보고 불편해하는 교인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을 교회의 성탄절 이벤트 중에 하나로 받아들이는 교인들도 있었고 여전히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교인들도 있었습니다. 한 교인은 돈 추리는, 어, 서낭당을 연상하게 했다. 성탄 행사가 끝나고 아이들에게 지폐를 하나씩 나누어주는 모습에서 이건 정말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다.
예수님이 아닌 돈에 집중하는 모습이다. 마치 서커스 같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교인은 영상을 올리고 계속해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교인으로부터 왜 교회에서 분란을 일으키느냐는 항의 전화를 받았고 익명으로 된 한 장의 협박 편지를 받았습니다. 너는 얼마나 잘나서 비판하느냐? 너 자신이나 잘해라. 교회에 불만이 있으면 그냥 나가라. 모든 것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비 목사는 성탄 예배 후에 당회에서 추리 문제에 대해서 논의했습니다. 앞으로는 동기가 아무리 선하다고 해도 추리에 돈을 붙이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영상을 올린 교인에 대해서는 협박 편지까지 받았는지는 몰랐다. 그 성도님도 다른 분과 동일한 성도님이고 교회를 사랑하기에 그런 의견을 내신 거라고 생각한다. 변함없이 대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회의 본질과 교회 지도자의 역할에 대해서 생각하게 해주는 구체적인 사례라고 여겨집니다. 이천십칠 년이 종교개혁 오백 주년입니다. 종교개혁은 천년가량 지속되어 온 기독교 세계의 통일체를 분리한 대사건이었습니다. 교회는 개혁의 주체인가, 개혁의 대상인가? 이천십칠 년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앞두고 교회의 미래와 교회 개혁의 필요성을 논의하는 토론회나 관련 행사들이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교회 세습이라든가 성직자의 세금 문제, 그리고 교회 재정의 공공성, 또 목회자의 권위주의 같은 이슈들을 중심으로 해서 교회가 개혁해야 할 때라는 목소리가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신학자들은 교회에 만연한 물질 만능주의와 성장주의, 배타주의 등을 강도 높게 비판하면서 교회가 세속적인 욕망에서 벗어나서 사회 문제를 돌아보고 나눔과 분배의 가치를 실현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직면한 중요한 과제로는 동성애와 이슬람이 중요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각 교단들이 연합해서 이를 막아야 하며 교인과 목사가 개혁되고 서로 다른 교단들이 더 연합해야 합니다. 교인들이 변해야 교회가 변화될 것이고 아울러 목사라는 이름으로 권력을 휘두르거나 전횡을 일삼는 것을 교회 지도자들이 반성해야 합니다. 미국의 목회 전문가이자 기독교 작가인 조 맥키버 목사가 처치 리더스의 교회를 망칠 위험한 목회자의 여덟 가지 유형을 소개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한 가지 이슈만 고집하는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바람직한 목회를 위해서는 모든 직업과 연령층의 교인들을 두루 살펴야 됩니다. 그런데 교회에 한 가지 이슈만을 고집하는 목회자를 청빙한다면 결국 목회자의 고집으로 인한 피해는 고스란히 성도들과 교회로 돌아갈 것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정치적 야망이 강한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이른바 교단 정치를 하는 목사를 말하는데 엄밀히 말하면 이들이 무조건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문제는 자신의 목적 달성을 위해서 성도와 교회를 이용한다는 점입니다. 목회자를 청빙할 때 섬김의 마음이 있는지, 지금 그가 무슨 사역을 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유형은 삯꾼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양들을 돌보는 목자와 늑대의 위협에도 양들을 돌보지 않는 삯꾼을 구별하셨는데, 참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지만 삯꾼은 늑대가 나타나면 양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특별히 성적인 문제가 있는 목회자라면 최악의 경우이기 때문에 반드시 배제해야 합니다. 네 번째 유형은 호전적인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주의 종은 싸워서는 안 되며 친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호전적 설교는 처음 한두 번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지만 이것이 지속된다면 결국 교회는 싸움을 즐기는 교회로 돌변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유형은 미숙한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성숙하지 못한 목회자는 쉽게 분노하고 사태를 바로잡을 문제 해결 능력이 없으며 자신을 향한 비판을 싫어하고 비판하는 사람을 적으로 간주합니다. 또 미숙한 목회자는 비속어를 사용하거나 지도자답지 못한 외모와 스타일을 고집합니다. 여섯 번째 유형은 정신건강이 나쁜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분노 조절에 문제가 있거나 신념이 없는 목회자가 강대상에 설 경우에는 정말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유형은 세속적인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세속적인 목회자는 주로 음담패설을 즐기고 성적인 일에 치우치며 다른 목사에 대한 비난을 즐기는 목회자를 말합니다. 목회자가 경건한 삶 가운데서 항상 기도하고 성경을 묵상하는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겸손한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유형은 외톨이 목회자를 청빙하지 말아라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의 정신건강의 척도는 목회자의 고립 여부입니다. 관계가 단절된 목회자로부터 선한 것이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교회를 새롭게 하는 주체는 원칙적으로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 말씀이 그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개혁을 추구하고 실행하는 우리들이 개혁의 주체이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살펴보아야 합니다. 교회 개혁은 오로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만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개혁에 응답하는 방식으로 해야 합니다. 교회 개혁의 과제는 무엇인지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개혁 과제, 살아있는 감동적인 예배를 드리자. 형식적으로만 드리는 예배가 아니라 예배 참석자들의 삶이 하나로 묶여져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야말로 살아있는 감동적인 예배가 정기적으로 드려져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개혁 과제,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고백하며 고칠 줄 아는 교회가 되자. 교회는 교회의 잘못을 솔직히 인정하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를 고백하며 고치기로 굳게 결심하고 실제로 고쳐나갈 때 교회로 계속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의 정신문화와 물질 문명이 고도로 발달되고 있는 이 시대에 사람들은 잘못을 저지르고도 뻔뻔스럽게 자신들을 변명하고 정당화하고 또 합리화하는 이상한 풍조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일부 목회자들도 그런 유행 가운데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 때 내건 구십오 개조의 첫 번째 항목에서 회개의 문제를 기독교인의 평생의 문제로 다루고 있다는 사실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아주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숙한 교회는 사람들이 교묘하게 저지른 죄의 문제를 정직하게 해결할 수 있는 교회일 것입니다. 미래의 교회는 잘못이 있었을 경우에 이를 솔직히 인정하고 용서를 빌 줄 아는 진실된 인격을 갖춘 용기 있는 사람들이 모인 곳이어야 할 것입니다. 교회가 그런 모습을 취할 때 우리 사회의 도덕과 기강이 바로 설 밑바탕이 마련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개혁 과제는 교회 조직과 운영이 민주화된 교회입니다. 계속해서 네 번째 개혁 과제는 교회 운영과 행사의 검소화입니다. 교회 활동이나 아, 특별 행사를 할 때 필요 이상의 소비를 억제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개혁과제, 교회 여성 지도력의 배양. 여성 아, 안수 문제에 대한 찬반의 입장을 떠나서 현실적으로 교회의 발전과 유지에 여성 평신도들과 여성 교역자들이 크게 공헌해 왔다는 점은 아무도 부인하지 못할 것입니다. 앞으로 교회 개혁을 추구하는 움직임에서도 반드시 여성이 함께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 여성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고 여성들과 함께 일해 나가는 것이 절대적으로 요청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의롭지 못한 사람들이 정의를 외침으로써 정의의 개념이 오염되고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사랑을 외침으로써 사랑이 역겨운 말로 느껴질 수 있었듯이 오늘날 개혁되어 마땅한 사람들이 개혁을 부르짖기 때문에 개혁이란 개념 자체가 더럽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개혁을 외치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 개혁되어 있고 또 개혁되어 가고 있을 때만이 우리가 부르짖는 개혁이 설득력을 갖게 될 것입니다. 교회 지도자들은 믿음 안에서 다음과 같은 몇 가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날마다, 달마다, 해마다 나를 개혁하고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리더로서 교회가 교회다워지게 하기 위해서 리더의 권리를 포기하고 있는가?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는 날마다, 달마다, 또 해마다 개혁되고 있는가? 내가 섬기는 교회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교회의 권리를 포기하고 있는가? 내가 속한 교단은 이 땅의 하나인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교단의 권리를 포기하고 있는가? 나는 리더로서 개혁을 바라고 있지 않는 사람들과 얼마나 진지하고 성실하게 대화하고 있는가? 이상 크리스천 헤럴드 티비 뉴스룸에서 손동원이었습니다.